물 꺼야죠.
아차, 깜빡했구나.
엄마, 물이 넘치고 있어요.
어머나, 깜빡했네.
형, 컴퓨터 꺼야지.
아차차, 깜빡할 뻔했네.
지구 우리가 깜빡하는 사이 지구가 병들어가고 있어요.
지구도 우리를 깜빡하는 일이 없도록 지금부터라도 에너지 절약을 잘 해야겠죠?
에너지를 잘 아, 아낍시다.
지구를 보호합시다.
어린이들이 에너지를 아낄 수 있는 방법. 일회용품 최대 쓰지 않기.
이.
필요 없을 땐 불이나 물을 꺼놓기.
삼. 재활용, 재사용과 줄이기.
어떤 것을 쓰지 않을 때 코드 뽑기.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
텔 공이 육사육구 오육이오. 이상으로 이 광고를 마치겠습니다.